지난주 영국의 EIU는 세계 각국의 민주주의 발전 정도를 평가하는 연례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EIU는 세계적으로 민주주의가 후퇴했지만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더 도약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국은 세계 16위, 아시아 최고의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로 공인받았습니다. 우리가 민주주의 완성을 위해 가장 나중에 했던 일은 검찰개혁과 공수처 설치였습니다. 검찰이 민주적 통제를 받고 검찰과 공수처가 견제와 균형을 이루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후보는 검찰개혁을 지워버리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법무장관의 수사지휘권을 없애고 검찰 예산을 독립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수처 폐지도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검찰을 통제받지 않는 기구로 되돌리겠다는 검찰공화국 복귀선언입니다. 엊그제 윤 후보는 문재인 정부의 적폐를 수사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두 가지 발언을 종합하면 윤 후보는 무소불위의 검찰을 통해 문재인 정부를 헤집겠다고 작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 피와 눈물로 성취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파괴할지도 모를 위험천만한 발상입니다. 그 위험하고도 불안한 폭주를 막아야 합니다. 저희들은 민주주의 후퇴와 검찰공화국 복귀를 단호히 반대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함께해 주시리라 믿습니다.